서정 선생님, 내 젊은 청춘 없이 표창원한테 당한 내 신용이며 내 건강이며 상면 사망에서 상원원까지 보내서 내 등 뒤에다 총, 칼 그려놓고 얼마나 매질했나. 나 몰골 보여줘. 그래서 선생님한테 말한 적 있지. 직접 가서 박근혜라는 말 거론하고 뒤통수 때려서 뇌혈관 열어놓기, 앞니빨 치료했는데 또 때리기. 지금은 수, 수도야, 수도. 서정진 선생님, 내 마음 좀 이해해줘. 내가 표창원 내 경기도 지역 가서 중국 여성이랑 데이트하다가 걸려서 이렇게 한 패가 말렸어. 그것도 내 신용으로 휴대폰 하나 사주고 목이 메요. 뒷조사는 선생님이 가족이나 잘 지키라고 내가 선생님한테 꼿꼿이 말했던 거 그 말이야. 치료하다 가버리는 여자도 있더라 하더니 마지막은 나 먹어야 될 시기에 돈을 안 줘. 선생님 몰라서 그러지. 전라북도 대학병원에서 수술받고 가족도 신창원이요, 표창원이. 그래서 혼자 일어나서 선생님한테 갔어. 내 신용 하나 살리려고 어떻게 했다. 등 갈보가 아파. 선생님 자고 싶으나 이미 매맞은 정은 싫어. 표창원이 사이트 경매 맞고 부모가 버린 땅 나요. 젊은 날부터 매립돼도 싫어. 귀찮아. 자다가 뇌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아? 그냥 싸늘히 식어서 죽었으면 해. 진짜로. 약도 안 받아. 얼마나 속을 뒤집어 놓고 쳤는가. 선생님도 생각을 해봐. 암센터 가, 가기 전에 선생님한테 가서 보호자가 없으니 도와달라겠지. 그대로 지금까지 넋나갔어. 그럼 속에다가 뭐 났겠어. 속에서 또 뭐 하는 줄 알아? 사이트 보고 막 휘적거려. 휘적거리고 올라타지 못하는 신분이라고 또 가짜는 게 텔레비전에서 또 막 열선을 쪼, 쪼여줘. 아주 몸이 녹초가 돼. 사람이 분명한 건 분명한 거지. 무슨 사이트를 맞고 새경을 경매 맞아. 이 아파트 사이트 환자가 넘쳐. 처먹는 것은 술 처먹지, 남의 집 속 매시끄런지 고기 처먹기. 아주 마음필이 불편한 세상이야. 내가 선생님한테 말했지. 사이트 표창원 신세지만 그 가족이지만 술 먹고 누가 잡아가지도 않네. 술 먹고 행피해도 잡아가지도 않지. 경찰한테 말해도 내가 도리어 이상한 여자요. 내가 진짜는 선생님이 몰라서 그러지 모진맘 환자라는 이름으로 내 신분 좀 어떻게 안아주나 싶어서 먼저 이렇게 결과가 나오기 전에 먼저 보도를 해. 내가 내 사건이나 도와주십사 하고 하면 아주 사이트 경매에다가 사이트 매장이요. 매장. 선생님이 부담 떨지 말고 내 얼굴은 자주 봐.